안녕하세요, 디비전 에이전트 여러분, Awolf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5개의 숨겨진 미션들을 수주할 수 있는 의뢰인 NPC들의 위치에 대해서 공략을 해보고자 합니다. 해당 숨겨진 5개의 미션들은 NPC들을 직접 발견하셔서 의뢰를 수주하시지 않으시면은 진행이 불가능한 미션들입니다. 따라서 현재 레벨 30을 찍으셔서도 해당 5개의 미션을 아직 다 클리어하지 못하신 분들이 있으셔서 정보를 이 영상을 통해 공개함으로 해당 미션들을 진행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럼 긴 서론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지금부터 5개의 미션 위치에 대해 공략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위치입니다. 컨스티튜션 홀 지역에 위치해 있으며 컨스티튜션 홀 안전가옥인 기록 보관소를 통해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19가와 20가 사이, 그리고 E 스트리트와 F 스트리트 사이에 있는 큰 건물을 통해 접근하실 수 있으며, 보시면 이렇게 가운데 골목에 들어올 수 있는 문이 있습니다. 주변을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쭉 직진해서 문으로 들어오시고요. 오른쪽으로 꺾으신 후 왼쪽으로 꺾으셔서 다시 한번 왼쪽으로 꺾으시면 트레일러 차량으로 구성된 거주지가 있고요. 해당 지역에 저기 보이는 미션 NPC를 통해서 미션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미션 위치는 컨스티튜션 홀 세이프하우스 남쪽에 있는 지역에 있으며, 다음은 주디시어리 광장의 라스트 스톱 안전가옥을 통해 오시면 됩니다. 주디시어리 광장 H 스트리트와 4가 그리고 5가 사이에 저 H 스트리트 쪽에 있고, 정확한 위치는 4가와 H 스트리트 사거리 지역에 있는 큰 건물을 보시면 되며, 위치를 못 찾으시겠으면은 부품 얻을 수 있는 곳을 찍고 오시면 됩니다. 보시면 이렇게 4개의 차량이 보이고, 이렇게 아메리카 캔이라고 되어 있고, 생수 광고가 양측에 붙어있는 상점가로 진입하시면 되고요. 하프 프라이스라고 적혀있는 매대를 지나서 방문으로 들어오셔서 오른쪽 꺾으시면 이렇게 로프를 타고 올라가시면 됩니다. 로프 타고 올라오신 후 계단을 타고 다시 위로 올라오시면 되고요. 그리고 오른쪽으로 꺾어서 창문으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미션을 수집할 수 있는 NPC인 아만다 웍스가 있습니다. 해당 미션은 주디셔리 광장 근처 동부 다크존의 찰리 CP를 통해 오시길 권장드립니다. 다음은 남서부 지역입니다. 남서부 지역의 캐슬 정착지를 통해서 진입하시길 권장드리고요. 캐슬 정착지 기준 남서쪽에 있는 인디펜던스 에이브 지역의 사거리, 아니, 이제 삼거리 쪽으로 오시면 되고, 그쪽에 동부 쇼핑몰 지나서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오신 후 오른쪽 꺾은 후 왼쪽에 바로 보이는 저 감염 격리구역 진입로 같은 곳에 문을 열어주시면 됩니다. 이후 계단을 따라 아래로 쭉 내려오시면 되고요. 바로 미션을 수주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 위치입니다. 웨스트엔드 지역에 위치해 있고 에틱 안전가옥을 통해 오시길 권장드립니다. 해당 지역은 주소보다는 지금 영상을 보시는 저 건물을 중점적으로 보고 오시는 걸 권장드리겠습니다. 에틱 안전가옥 북쪽에 있고 해당 지역을 수색하다 보면은 에코를 발견하실 수 있는데, 에코 기준 북서쪽에 있는 건물로 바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해당 지역에 정확하게 핑을 찍고 오시면 한결 접근하기 수월하십니다. 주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렇게 녹색 쓰레기통을 지나서 북쪽으로 오시다 보면은 저렇게 탄약 공급 상자가 있는 지하 들어갈 수 있는 문을 따라서 계단을 타고 지하로 내려가 주세요. 그리고 안쪽을 수색하시면 스티븐 쇼를 통해서 숨겨진 위치를 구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포기바텀의 트루먼 안전가옥으로 오시면 되고요. 해당 지역 역시 지도로 정확한 주소가 표시되지 않으므로 이렇게 삼거리 지역에 핑을 찍고 오시면 됩니다. 포기바텀 세이프하우스 지역에서 삼거리 핑을 찍고 오시다 보면은 이렇게 진입할 수 있는 문을 하나 발견하실 수 있는데요. 해당 문을 통해서 안으로 진입하시면 됩니다. 문을 지나서 계단을 타고 지하로 내려가 주세요. 지하로 내려오셨으면 쭉 지나쳐서 벽이 무너진 입구를 통해 지나오시면은 바로 미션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5개의 숨겨진 미션 위치에 대한 공략을 완료하였습니다. 부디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많은 도움을 받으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추천, 또 의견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을 찾아뵙겠고요. 이상 Awolf였습니다. 감사드립니다.